안녕하세요, A게임TV입니다. 오늘 패치라 점검이 있고 나서 또 이렇게 이제 새로운 던전이 열렸는데요. 네, 지금 오늘 열린 던전은, 던전은 바로 이름하여 황야의 무법자입니다. 월화수목금. 예, 열심히 달려라 이 말이죠. 무법상자 이런 식으로 주는데요. 뭐뭐 줄까요? 무법사의 모자 뭐 이런 걸 주네요. 네, 이런 것들 이벤트 4인 추가 보상은 몰린 카드, 그냥 카드, 딸랑 카드 주는 거야? 뭐 그렇게 매력적이진 않은 것 같은데요. 아마 요거보다는 그게 중요하겠죠. 제작에 들어가 가지고 이벤트 쪽에 황야의 무법자 모자로 요거 만드는 거구나. 황야의 선물 상자. 이건 뭘까요? 스페셜 변신 카드, 팩 카드, 상급 경험치 10개, 보라색 잉크 하나, 고급 몬스터 카드 11개 둘 좋고요. 황야의 룬 상자, 잊혀진 재료, 상급 협곡의 주화 500개? 오, 많이 준다. 내가 상급 협곡의 주화가 몇 개지? 지금 열심히 돌리긴 했는데, 우와, 155개인데. 와, 엄청 많이 주네요. 네, 엄청 많이 주는 겁니다. 500개면은. 예. 저 같은 유저들한테는 굉장히 많이 주는 거네요. 예, 500개. 모자 10개면, 마을 이동하고요. 자, 다음 3웨이브까지 돼 있으니까 달빛의 사원 바로 이동하겠습니다. 이동. 이동. 다들 어디 가셨지? 네. 지금 바로 또 이동합니다. 달빛의 사원으로 바로 이동. 버섯님, 클릭. 어떻게 된 거지? 지금, 던전 입장. 네, 던전 입장이에요. 그치. 전 또 깜빡하고, 네, 안 누르신 줄 알았습니다. 네, 요렇게. 참, 그리고 여기서 가면은 30m로 바꾸고요. 네, phase 시작됐습니다. 아까 하던 거 좀 봐야 되겠네요. 순간적으로 파티 안 하실까봐. 왜냐면 지금 하얀버섯님 같은 경우 굉장히 랭킹이 높으신 분입니다. 그래서 꼬부기님, 소토니님, 저랑은 어느 정도 비슷비슷하겠지만, 하얀버섯님 같은 경우는 이 타이틀을 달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저분이 있으면 조금 더 많이 수월하다고 볼 수 있겠죠. 조금 더가 아니라 많이요. 자, 제작 쪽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벤트 쪽에 가가지고 또 뭐뭐 주는 거야? 협곡주화 몇 개 주는 거야? 협곡주화 이렇게 주고요. 잠재된 각인석 요거는 예, 꼭 필요하죠. 요것도 있고, 몬스터 홈카드. 그러니까 지금 제가 보기에는 스킬 강화 주면서 이런 최고 강화 주면서 이런 거 다 필요 없고요. 홈카드랑 각인석, 그리고 상급 협곡의 주화, 그리고 이 정도? 황야의 선물 상자 요 정도가 좀 중요한 게 되겠네요. 이노센트랑 황량의 룬상자도 좋고, 이노센트 같은 경우는 그냥 있어도 일단 제작에서 아시겠지만은, 각성석이 필요하잖아요. 각성석이 많이 들어가가지고 저게 참 그렇습니다. 애물단지입니다. 이거 각성석이 많이 있어야지 겨우 하나 할 수 있는 거라, 네, 제작해가지고 하면은 겨우 이제 하나 만들 수 있겠죠. 스킵, 아, 안되나? 못 만드나? 아우, 부족하다. 네, 각성석이 많이 들어가죠. 얘는 각성석 소모에 참 잘 해놓은 것 같습니다. 이런 거 보면은 뭐야, 벌써 5웨이브 같네. 확실히 얘 빠릅니다. 예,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고 7웨이브 넘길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자, 모두 받기 눌리고, 오늘 요걸로 이제 다들 많이, 오, 30개네요. 30개니까 제작을 좀 돌려볼까요? 이벤트 쪽에 가서 황야의 무법자에서, 일단 중요한 거는 잠재된 각인석. 우와, 20개 들어간다. <laughs> 20개 들어가네요. 요거는 5개, 20개짜리 이거는 몇 개야? 10개 들어가네. 상급 효과 황야의 선물 상자 하나 만들고요. 네. 결국 다 할 거지만은, 네, 하고, 잠재된 각인석. 이거 뭐야? 일반 몬스터 홈카드. 이게 또 좋겠다. 네, 이거 <laughs> 6개네요. 아이, 이 숫자 참 잘 만들었습니다. 여기 딱 안 되도록 이런 거 다 아마 계산이 돼 있을 겁니다. 네, 계산해서 만들 걸 거니까. 어우, 상급 협곡이 좋아도 좋다. 500개나 주네. 진짜 많이 주네요. 와, 제가 저 상급 협곡에서 그렇게, 엄청 돌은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돌았는데 몇 개 못 얻었거든요. 제 능력에서 얻을 수 있는 게 어디야? 와, 협곡의 조화 지나갔나? 네, 어우, 협곡의 조화가 어디 간 거야? 그렇게 돌았는데도 몇 개 못 얻었는데, 와, 655개 됐습니다. 이걸로 제작으로 어떻게 하지? 제작하면은, 빛나는 잠재된 각인석. 왜? 아이고야. 이거, 아이고, 제가 잘못 봤습니다. 6,000개. 비싸다, 비싸다. 안 된다, 안 된다. 와, 너무 많이 들어간다. 와, 너무 많이 들어간다. 저는 할 수가 없는, 네, 그런 거네요. 한 세월 모아야 되는 그런 거네요. 자, 그 다음에 일반 몬스터 홈카드. 자, 자동 사용. 짠. 별거 없죠. 네, 별거 없고요. 짠, 별거 없습니다. 몬스터 홈 최초 획득. 뭐 하나 얻었네요. 자, 그리고 황야의 선물 상자. 와, 뭐 많이 줬다. 고급 몬스터 홈카드. 짠, 모인 거 없나? 짠. 아, 오, 뭐 얻었다. 아, 예. 좀 능력이 좀 오르네요. 218만 9천. 아, 진짜 얼마 안 남았다. 220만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7웨이브네요. 7웨이브는 통과하기 힘들죠. 웬만한 고수님들하고 고수님 두 분 정도 있지 않으면은 힘들지 않나요, 저거? 네. 체력은 안 달아도 공격력이 부족해가지고, 네. 체력 제가 다네요. 네.
공격력이 부족해서 제가 최근에는 7웨이브를 넘겨본 적이 없어가지고요. 아직 경험을, 제 나름, 저는 경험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요. 8웨이브까지 못 가봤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이게 잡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혼자서 쟤 때리고 있으면 안 되겠죠? 내려가가지고 여기서 사냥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여기서. 저도 같이 때려야죠. 와. 네, 지금 때리고 있는 거 맞죠? 네. 아, 전체 이렇게 보면 되는구나. 아이, 참. 네, 이렇게 돌려볼 수 있어가지고 이건 참 좋은 것 같아요. 그쵸? 여러분들도 가끔씩 시간할 때 이렇게 돌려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월광의 아냐사르. 아우, 발음이 아나도 아니고 아냐사르. 네, 요걸 잡고 있는데요. 죽나? 이거 잡기가 어지간해서는 잡기가 힘들어가지고요. 일단, 예. 아, 그리고 그것도 될라나 모르겠습니다. 룬 쪽이 부족해가지고 연속 강화 진행. 네. 성공! 에이, 역시? 50%인데 안 돼요, 안 돼. 50%인데. 50%인데 안 됩니다. 참 신기하죠. 희귀룬 마력을 좀 깎아볼까요? 네, 희귀룬 마력을 좀 깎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제작에 들어가가지고, 기타에서, 아, 재료에서 룬인가요? 예, 룬 분해로 들어가서 요거를 만들어야죠. 3만 개? 3만 개 하면 되나? 네, 제작. 네, 이렇게 제작해서 룬을 조금, 예, 아래로 내려가지고 다시 한번, 아, 이거 강화하고 싶은데 이게 쉽지가 않네요. 50%. 이봐, 이게 안 된다니까. 이게 50%라고 했는데, 이거 뭐, <laughs> 안 된다니까요. 이게 희한해요. 이게 참 희한합니다. 네, 알 수가 없습니다. 네, 이거 뭐, 예, 알 수가 없죠. 2500개니까 좀, 1만 개에서 좀 깎고 깎고 해볼까요? 그쵸. 이렇게라도 해서, 이런 귀찮지만은 이런 작업들을 해야지 빨리 룬을 채워나가니까요. 룬 분해 여기서 얼마를 분해를 할까요? 2000개, 2000개 분해하고요. 이것도 다 계산해서 하시는 분들 꽤 많습니다. 저처럼 이렇게 대충 안 하죠. 저는 그냥 이게 귀찮아서 대충 하는데요. 네. 여기서, 어떻게 할까요? 36,000개? 36,000개. 네, 이렇게, 네, 분해하고요. 분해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러면은 제작에서 룬 강화. 참 50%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일반 뭐, 아이고, 이게 또 부족하네. 2만 개, 6만 개. 이거 깎아가면서 계속 조절하면서 이게 하는 게 맞나 모르겠네요. 지금 뭐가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물리 치명타 확률, 치명타 피해. 다 좋은 거네요. 예, 조금이라도 신경 써서 이거를 해야 되겠네요. 그쵸?
신경 써서 해야지 조금이라도 더 능력치를 올리려면은 이런 것들 다 깎고 깎고 해야 되겠네요. 희귀 룬 마력을 한 2만 개 깎으면 되겠네요. 네, 제작 들어가서 2만 개 정도 깎도록 하겠습니다. 아, 2만 개, 예, 2만 개. 희귀 룬을 2만 개, 2, 1, 2, 3, 4. 네, 이렇게 깎아가지고 고급 룬을 만들어 버리는 거죠. 처음에 이거 좀 안 하신 분들, 안 해보신 분들은 좀 헷갈릴 수 있어요. 네. 그래도 뭐 만들었다 깎았다 하면서 하시면은 충분히, 잠깐만, 2만 개 깎았는데 안 되는 이유가 184만 개인데, 200만 개네. 아우, 안 되겠다, 이거. 예, 이거는 그냥 놔둬놔야 될 것 같습니다. 더 모아가지고 해야 될 것 같고요. 218만 8천. 와, 지금 아직도 못 잡았나? 와, 드디어 잡았어. 와, 지금 1분 29초 남았는데요. 다른 거 다 잡을 수 있나 모르겠네요. 와, 이만큼 애들 디펜스가 높아가지고 제가 7웨이브를 못 넘겼어요. 여기 지금 채팅창에 보시면 알겠지만 요 별 달리신 분들 있죠. 이런 분들 두세 번 모이면은 아마 충분히 8웨이브도 통과하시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은 드는데요. 쉽지가 않습니다. 자, 확정, 영웅 확정하고요. 전설도 확정하고, 영웅 확정하고, 네, 카드 추출 들어가겠습니다. 전설 자동 단계 카드 추출 10,000개씩 필요하니까요. 예, 10,000개씩. 예, 카드 강화 들어가서 10,000개 강화. 네, 짝 이렇게 해서 능력을 이제 올릴 수 있죠. 예, 뭐 좀 많이 올랐습니다. 또 강화. 강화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조금만 더 하면은, 이야, 1, 2, 3, 4, 5, 6, 7, 7만. 예, 7만 개만 있으면 됩니다. 오, 3,500이나 올랐어. 오, 219만. 야, 오늘 요거 변신 합성해가지고 좀 잘 나왔으면 좋겠는데요. 잘 나오나? 하나, 세 개 나왔고요. 하나 나왔고, 꽝만 나오지 마라. 아니, <laughs> 말이 씨가 된다는 게 바로 이거죠. 꽝만 나오지 마라 하면 꽝이 나오죠. 네. 아, 그래도 세 개, 두 개 많이 나오는, 아이, 또 말, 이놈의 입이 탈이야. 오! 5개. 네, 5개 나왔고요. 결국 6웨이브네요. 아, 그러니까 8웨이브 구경을 못합니다. 예, 요렇게 어쨌든 고생들 하셨네요. 파티 수고하셨습니다. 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자, 그러면은, 보상 받아야겠죠? 우편하면서 보상 받고, 네, 여기서 또 좀 열어봐야겠죠? 달빛 상자, 여기 또 카드 2장 또 이렇게 주네요. 빨간색 많이 빨간색은 다 나오는구나, 이 카드가. 아, 보라색은 안 나오죠? 네. 오, 하나 나왔다. 이야, 안 나온다. 에이, 역시 안 나오네. 자, 이렇게 했고, 지금 제가 던전에 좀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깜빡하고 이거를 세상에 접속을 안 시켜놓고, 수요일인데 접속을 안 시켜놓고 나와버린 거예요. 하, 오늘 진짜 오늘 하루 종일 공쳤습니다. 아, 망했어. 네, 이렇게 돌리고요. 다시, 예, 위치가 잘 안 잡히네요. 자, 여기 여기 벌써 누가 한 명 있네요. 그러면 옆방 가면 됩니다. 옆방에 여기 비어 있네요. 저기, 예, 이쪽으로 돌아가지고 안쪽에는 조용한 방 가가지고 여기서 돌리면은, 글쎄요, 제 영상 보고 또 올 수도 있는데요. 예, 요즘은 이제 PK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이 여길 잘 안 돌더라고요. 효율도 별로 안 좋고 이러다 보니까, 네, 그렇죠. 네. 여기다 이제 박아놓고 이제 돌리고 있습니다. 뭐, 요즘은 PK 하려면은 월드 서버 가가지고 월드 던전 워낙 잘 돼 있으니까요. 여기서 뭐 신나게도 사냥들, 예, 신규 오충된 여기 영혼의 탑은 그냥 뭐, 한 10분에 한 번씩 도나? 한 20분에 한 번씩 도나? 그냥 막 뱅글뱅글 돕니다. 때려보고 고수다 싶으면 지나가고요. 때려보고 약하다 싶으면 때리고 죽이고 가고, 뭐 저기가 신나는 곳인 격전지입니다. 예, 저런 데서 많은 분들이 또 막 뚝딱뚝딱 하면서 싸우고 계시죠. 변신 쪽에 들어가가지고, 예, 합성해야죠. 확정 먼저 할까요? 영웅 확정하고요. 전설 확정. 네, 전설. 오, 전설 많이 나왔어. 그래도 저거 갖고 택도 없죠? 네, 택도 없습니다. 아, 꽝이야. 아, 안 돼, 안 돼. 그렇지. 오, 5장, 4장. 오, 많이 나온다, 많이 나온다. 예. 결국 뭐, 다 갈아 부술 거지만요. 네. 많이 나와줘야죠. 지금 필요한 게 7만 개였나요? 예, 그 정도가 필요하니까요. 자, 카드 장롱 합성. 네, 아우, 꽝. 확정, 영웅 확정. 또 합성 들어와서, 아우. 아, 제가 카드를 많이 모아놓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제가 늘 방송에서 말씀드리지만 카드 모으지 마세요. 카드는 저는 이제 방송 때문에 화려하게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연출된 화면입니다. <laughs> 이 화면은 연출된 화면입니다. 예, 연출을 해서 이제, 아, 이 사람들 뭐, 이 사람 뭐 많이 하네, 뭐 이런 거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지. 절대 이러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은 1이라도 수치가 높아야지 내가 한 사냥터 더 가고 좀 더 이득을 볼 수 있기 때문에요. 모아뒀다는 거는 이건 안 되는 겁니다. 네. 자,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자, 이렇게 강화했고요. 예, 마법 데미지 25, 마법 관통 뭐 이렇게 오르고, 자, 이것도, 자, 얼마 오르나요? 물리관통 스킬 데미지 2%. 아, 별로 안 올랐네. 자, 이것도 강화. 야, 근거리 데미지 25. 오, 좋다. 예, 많이 올랐습니다. 이제, 와, 이제 얼마 남은 거야? 4만 장 남았네요. 4만 장. 4만 장이라기보다 35,500장 남았습니다. 아, 예, 그것만 하면 되고요. 오, 2,000이나 올랐어.
219만 5천. 와, 이거 팩까지 하면 설마? 팩까지 하면은 뭔가 좀 다를까요? 영웅이 많네요. 전설 확정. 와우, 별로 안 맞네요. 네. 뭐야, 아크노스. 신화는 지금 사실, 신화는 제가 강화할 게 없잖아요. 예, 초월만 할 게 남아가지고요. 초월은 사실 기대하면 안 되고요. 이거는 진짜 우연히, 네, 하죠. 이거 희귀 고급 돌리기 귀찮아서 안 돌립니다. <laughs> 아니, 요즘 카드 좋은 카드 많은데 저거 <laughs> 돌릴 일이 없어가지고 좀 그대로 놔둬놨어요. 저도 돌리다 보면 영웅 카드 좀 나오겠지만은, 아우, 귀찮아. 네, <laughs> 귀찮아가지고요. 자동이 있는데도 귀찮더라고요. 계속 이 화면 쳐다보고 있는 게 좀 지겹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거는, 네, 초심을 잃었나요? 네, 아무튼, 네, 지금 이렇게 돌리고 있습니다. 오, 많다. 정말 많이 모았나 봅니다. 네. 너무 무식했네요. 네, 확정, 영웅 확정하면 더 되나? 합성. 네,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 패 쪽은 제가 이게 분해가지고 강화할 게 있나 모르겠네요. 기억이 잘 안 나가지고, 잠깐만요. 카드 강화, 없네. 지금 할 거는 지금 10,500개만 있으면요, 그 상점에서 제가 이제 길드 상점이라든지 여기서 카드 사갖고 해야 되는데, 그건 먼 훗날 이야기고요. 왜냐면 포인트 자체가 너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요. 이거는 별로 딱히 할 게 없네요. 신화 뽑아가지고 초월 가야 되는데, 요거, 현재 7%예요. 5 플러스 7%죠. 그러면 12%네. 이거 초월. 이 초월 한번 가보겠습니다. 간다. 가자. 50%도 안 되는데, 이거 뭐, <laughs> 네. 이거 성공하시는 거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거. 네. 그럼 합성으로 전설 남아도니까요. 전설, 요것도 뽑고, 전설로 신화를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신화 도전해갖고 신화를 또 10장이나 분해해야 되거든요. 이게 그래서 이거는 정말, 네. 카드 추출, 카드 추출하면 되는구나. 그럼 얼마 부족한 거야? 초월 가려면은, 2000장, 신화 2개만 뽑으면 되네요. 합성해서 전설, 감흥이 별로 없습니다. 네, 하나 나왔고요. 예, 둘, 세 장 나왔네요. 네, 닫기. 요거 해서, 네, 또 한 장 나왔고요. 확정. 전설 확정. 네, 카드 자동. 옛날에 이거 한 장 한 장 제가 열었었는데요. 지금은 그런 게 없네요. <laughs> 왜냐면 너무, 너무 틈이 길어요. 그러니까 뭔가 제가 갈 수 있는 길이 가깝다 보면은 이런 거 하나하나도 재미있을 텐데 이게 갈 길이 너무 멀다 보니까 아이고 아무것도 안 나오네. 네, 갈 길이 너무 머니까 이게 그냥 하는 것 같아요. 그냥. 네. 예전에 신화 2장 돌려갖고, 전설 2장 돌려가지고, 그쵸, 형님들 똑같죠? 설마 한 장만.
이걸 왜 추출했죠? 아이, 뭐 상관없습니다. 추출해도 아깝지도 않네요. <laughs> 네. 자, 요거, 아, 카드 추출 신화해야 되는구나. 추출. 그리고 이것도 수치 자체도요. 수치 자체도, 네, 너무 멀기 때문에요. 이게 이제 게임사가 원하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유저 보고, 그래, 이거는 시간 세워라, 내워라 해라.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가깝다든지, 내가 뭔가 좀 도전할 값어치가 있다면은, 제가 아니라 이제 현금 쓰시는 분들도 많이 쓰고 하시겠죠. 근데 거리가 너무 멀어요, 현실과는. 현실과 거리가 너무 멀다 보니까, 뭐 되면 되고 안 되면 안 되고 뭐 이런 생각이 돼버리는 순간 약간 좀 뭐랄까 좀 그런 게 저만 그런 수도 있습니다. 이건 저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예. 너무 멀다 보니까 뭐 언젠간 되겠지 뭐 그런 생각. 예, 아마 뭐 그러지 않을까, 고수분들도 뭐 그런 생각이 좀 드는 게 좀 있습니다. 예, 뭔가 완성했고요. 예. 그러니까 한 단계 지금 보시면 저 투력 같은 거 있잖아요. 투력 같은 경우도 한 단계 한 단계 올리는 재미가 있었고, 장비도 여기서 못 올라가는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왜 신화 이제 안 맞추냐 하는데, 여기도 장비 제작 쪽에서 단계가 확 뛰어버렸어요. 네, 그래서 안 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 뭐야, 선택권? 이거 뭐지? 제가 지금 아너키퍼, 듀티가드, 브레이브 요런 쪽으로 가려고 하는데, 이게 이제 단계가 들어가는 재료 때문에 단계가 너무 심해져 버리는 거죠. 예, 재료 자체가 진짜 엄두가 안 나는 재료가 돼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뭐, 네, 이건 몇천 개 개당 판매가 막 금액이 지금 좀 떨어지긴 했죠. 왜냐하면은 상점에서 이게 재료를 또 팔기 시작했거든요. 가격이 좀 떨어졌는데요. 뭐 그런 것들 생각해가지고 이거 다 만들어가지고 잊혀진 열정 3개 얼마야? 잊혀진 열정 210다이 3개 뭐 충분히 살 수 있긴 한데, 이런 것들을 생각을 했더니 빛나는 수령의 비늘이 아마 100다이아 정도 하지 않았나요? 지금은 가격이 많이 떨어져서 네, 조금 살만하다 싶은데 그때 100다이아까지 올라갔었습니다. 이게 지금은 23다이아까지 확 떨어져 가지고 지금은 조금 어째 도전해볼 생각이 드는데, 그랬으니까 아예 좀 포기를 해버렸죠. 이거 개당 100다이아니까. 그러니까 100다이아면은 5000다이아가 돼버리니까요. 이게 뭐 수령의 비늘만 사가지고 이거 만들 수 있는 건 아니죠. 이거 만들어서 또 강화하고 초월하고 이래야 되는데, 그래서 엄두가 안 나서 그동안 저기를 포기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상점에서 이거 팝니다. 이거 어디 갔어? 이벤트 쪽에 가면은 여기, 예, 이 패키지에 이런 빛나는 비늘 선택 상자가 있으니까 다들 수령 선택하시겠죠. 이런 거 20개씩. 예, 여기도 보면은 다 똑같은 패키지가 있습니다. 그냥 20개, 20개 하니까 뭐 이런 걸로 뭐 그런데도 가격이 이게 2000 다이아인데 이게 훨씬 더 이득인가? 신화의 강화 펫상자 있어 이게 이득인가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이벤트로 나온 거니까 굉장히 좋은 거겠죠. 예, 구성 자체가 신경을 많이 썼을 겁니다. 20개, 20개, 4000 다이아. 이게 낫네요. 아까 그때 제가 얘기했잖아요. 100 다이아였을 때는 차라리 이걸로 구매를 하는 게 훨씬 유저들한테 이득이었죠. 근데 이거 지금 펫 강화, 이거 용비늘 펫 강화 패키지가 있으니까 다들 이런 걸로 하면 될 것 같고요. 기간 한정 이런 것들도 굉장히 뭐가 좋아 보입니다. 구성이 아무래도 신경을 많이 쓰셨겠죠. 네, 일반 몬스터, 한글화 토큰, 전설 마법석 선택 상자. 네, 처음 하시는 분들은 알 것 같은데, 근데 이런 거 고수분들도 이런 거 사나? 아, 우와, 9,900원에 신화카드 5장이잖아요. 사실 이거는 조각 5개면은. 그쵸. 최소 5개네요. 나머지 6장, 7장도 얻을 수 있고. 와, 신화의 가격이 이거밖에 안 되네요. 9,900원. 와, 정말 많이 바뀌었다. 네, 아무튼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네, 주저리 주저리 떠드는 거라 정확하지는 않을 겁니다. 정확하다고 생각한 건 아닙니다. 그냥 저 혼자 떠든 이야기고요. 아마 고수분들은 저런 패키지도 다 사고, 그냥 아니면은 여기서 그냥 귀찮으면은 여기서 사실 수도 있죠. 초월 여기서 사고. 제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 중에 그런 분들 계셨어요. 이거는 이제 팔기도 가능하니까 차라리 여기서 구입하고 쓰다가 판매하고 하는 게 더 낫다. 저기서 제작하는 건 귀속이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제가 지금 4,000 다이아가 만약에 있다면 살 수가 있는 게 있나요? 브레이브도 13,000 다이아고 살 수가 없네요. 4,000 다이아로는 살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예, 아너키퍼도 6,000이고 듀티가더도 13,000 살 수가 없네요. 무기만 싸네. 무기도 완전 싸다. <laughs> 1600 다이아 이런 것도 진짜 싸죠. 무기. 와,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아무 고민 없이 그냥 이거 하나 사가지고 해도 되겠다. 그쵸? A게임TV였고요. 오늘 이렇게 대도 안 한 소리도 많이 있었을 겁니다. 들으시기에 얘 뭐 쓸데없는 소리 이렇게 많이 하냐라고 하셨을 텐데요. 아무튼 저는 보면서 그런 생각들을 했었다. 잘못된 부분도 많이 있을 거니까요. 좀 귀엽게 봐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처음 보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댓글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